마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태생적으로 마법 능력을 가져야만 합니다.
Wingardium Leviosa.
그렇지 않으면 절대 마법을 사용할 수 없죠. 마법적 능력의 유무는 디엔에이로 결정됩니다. 부모가 모두 머글이어도 조상 중에 단 한 명이라도 마법사가 있었다면 그 능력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부모가 모두 마법사여도 능력 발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 모두 혹은 그중 한 사람이 마법사인데 마법을 사용할 수 없는 자식을 squib이라고 부릅니다. 머글 태생 마법사가 아니라 마법사 태생 머글인 셈이죠. 하지만 머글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게 마법에 대해 아예 무지한 것도 아니고 아주 적게나마 마법적 능력이 있긴 합니다. 머글은 디멘터를 볼 수 없으며 유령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squib은 그 둘 모두를 볼 수 있고 머글이 접근하지 못하게 마법을 걸어놓았던 지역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마법사이긴 한데 마법을 사용할 수 없는 마법사인 것이죠. 해리포터의 프리퀄 시리즈인 신동사 시리즈에서 본격적으로 이 squib이 등장합니다. 높은 비중을 가진 인물 크레덴스 베어본이 squib이라는 오해를 사면서 이야기가 진행되죠.
You're a squib, Credence. I could smell it off you the minute I met you.
해리포터 시리즈에서는 squib에 대한 이야기가 그리 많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해리포터 시리즈에서도 분명히 squib이 존재하는데 그 squib은 바로 호그와트의 관리인 아거스 필치입니다. 필치의 초기 생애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그의 부모님 중 적어도 한 명은 마법사였지만 그는 마법을 사용할 수 없는 squib으로 태어났습니다. squib인 그가 어떻게 호그와트에 들어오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천구백칠십 년 즈음 호그와트의 관리인이 되었습니다. 필치는 별다른 이유 없이 호그와트 학생들을 싫어했는데 그가 학생들과는 달리 마법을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법을 배우고 익히며 자유자재로 사용한 학생들에게 열등감을 느낀 것이었죠. 교수까지는 아니어도 관리인인 만큼 필치도 어느 정도 학생들을 통제할 권리가 있는데 필치는 그 권리를 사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아주 최선을 다해 사용했습니다. 그는 학생들이 사소한 교칙이라도 위반하면 철저하게 징계하고 구금하며 괴롭혔습니다.
A pity they let the old punishments die. Was a time detention would find you hanging by your thumbs in the dungeons.
그의 우중충한 사무실에는 쇠사슬과 수갑이 걸려 있었고 그의 서류 캐비넷에는 학생들을 처벌한 기록이 백오십 개가 넘게 쌓여 있었죠. 필치가 학생들을 처벌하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그는 반려묘 노리스 부인과 함께 주로 밤 시간대에 호그와트 복도를 순찰하며 배회하는 학생들을 찾아 구금할 구실을 찾곤 했습니다. 학생들을 조금이라도 더 괴롭혔으면 하는 마음에 필치는 덤블도어에게 학생들에게 더욱 가혹한 처벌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기도 했죠. 마법을 사용할 수 없었던 필치는 학생들을 처벌하기 위해서 그들보다 더 나은 무언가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필치는 호그와트의 비밀 통로에 아주 빠삭했습니다. 필치만큼 호그와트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죠.
마법에 아주 재능 있는 학생이어도 호그와트 안에서는 필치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학생들을 자신의 손아귀 안에 놓고 마음껏 괴롭혔던 아거스 필치의 삶은 머로더즈가 호그와트에 입학한 이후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머로더즈는 교직을 마음껏 위반하며 다녔으나 비밀지도 덕분에 필치의 눈길을 손쉽게 벗어날 수 있었죠. 그렇게 머로더즈는 필치의 최대 라이벌이 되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제임스 포터가 그의 주적이 되었습니다. 마법을 사용할 수 없었기에 필치는 관리인이라는 직책과 자신의 모든 능력을 백분 활용했음에도 머로더즈를 쉽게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던 세베루스 스네이프가 필치에게 도움을 주었고 스네이프의 도움으로 필치는 드디어 머로더즈를 잡고 그들의 지도를 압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법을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필치는 호그와트 비밀 지도를 활용할 수 없었지만 그 양피지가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 지도가 학생의 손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미 한번 겪었던 필치는 그것을 자신의 사무실 깊은 곳에 보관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필치의 사무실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었던 머로더즈의 지도는 위즐리 쌍둥이가 입학하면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필치는 쌍둥이의 입학 첫 해부터 결코 만만치 않은 강적이 나타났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때부터 필치의 주적은 쌍둥이 형제가 되었는데 처벌 기록을 보관하는 캐비넷 서랍 하나가 쌍둥이의 기록으로 가득 찰 정도였습니다. 지도가 없었기 때문인지 쌍둥이는 매번 필치에게 붙잡히곤 했죠. 필치는 쌍둥이를 처벌할 때 그들을 항상 자신의 사무실로 데려가곤 했는데 거기서 쌍둥이는 매우 위험하다고 표시되어 있는 양피지를 발견하고는 필치 몰래 그 양피지를 훔쳐갔습니다. 그렇게 머로더즈의 지도가 쌍둥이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해리포터 삼총사가 입학하면서 아거스 필치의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입학한 다음 날부터 출입 금지구역을 서성이며 자신들이 범상치 않다는 것을 증명한 해리포터 일행을 보며 필치는 결코 만만치 않은 강적이 입학했다는 것을 깨달았죠. 특히 그는 자신이 스퀴비라는 사실을 해리포터가 알게 되었을 때 자신의 비밀이 들켰다고 생각하고는 해리를 광적으로 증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처럼 해리를 증오하는 스네이프 교수와 묘한 유대감을 형성했죠. 필치는 학생들에게 매우 엄격한 스네이프를 존중했으나 스네이프는 필치를 하수인 그 이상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묘한 관계 속에서도 이들이 절대적으로 동의한 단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해리포터에 대한 증오였습니다. 증오를 가득 담은 눈빛으로 필치는 해리가 교칙을 위반하는 순간을 적발하려 했으나 그리 쉽게 해리를 잡지는 못했습니다. 해리가 금지구역에서 돌아다니며 소란을 피우는 소리가 분명하게 들렸어도 투명망토를 입은 그를 현장에서 교칙 위반으로 잡는 것은 스퀴빈 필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죠. 또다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 날 드디어 해리포터와 론 위즐리를 처벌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 정신나간 학생 두 명이 호그와트의 버드나무를 차로 들이받은 것이었죠. 필치는 이 기회에 자신의 강력한 라이벌을 학교에서 내쫓고 싶었으나 안타깝게도 맥고나걸 교수가 그걸 막아냈습니다. 비밀의 방이 열리고 필치의 반려묘 노리스 부인이 몸이 굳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사건은 필치에게 엄청난 충격과 스트레스를 안겨주었습니다. 필치와 스네이프는 해리가 비밀의 방을 연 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필치는 해리가 자신이 스퀴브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것이었으나 스네이프는 단지 해리가 처벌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들을 설득한 사람은 덤블도어였는데 꼬맹이 마법사 해리가 이렇게 강력한 어둠의 마법을 사용할 수 있을 리가 없다면서 해리를 두둔했습니다. 이후 비밀의 방이 열려있는 동안 필치는 그 어느 때보다 악랄해졌고 학생들을 더욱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해리포터가 호그와트에 입학한 이후 매년 학교는 몸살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마법사의 돌 사건부터 시작해서 비밀의 방, 그리고 이번 학기에는 대량 학살범 시리우스가 해리포터를 노리기 위해 아즈카반에서 탈옥했습니다. 뚱뚱한 여인의 초상화가 파괴된 이후 필치는 호그와트의 복도를 돌아다니며 벽의 작은 균열부터 커다란 구멍까지 모든 것을 판자로 막으며 나름 호그와트의 관리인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볼드모트가 부활했으나 마법부는 그것을 부정했습니다. 그러고는 덤블도어의 신뢰를 떨어뜨리기 위해 돌로레스 엄브리지를 호그와트에 파견하죠. 엄브리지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면서까지 학생들의 품행을 단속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학생들을 고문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주 잔인하고 가학적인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것은 필치 역시 굉장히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엄브리지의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가 된 필치는 그녀와 함께 학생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덤블도어의 군대 문제로 덤블도어가 교장직에서 물러나고 엄브리지가 교장이 된 이후에는 필치는 호그와트 관리인이 된 이래 가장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엄브리지가 호그와트에서 쫓겨나고 덤블도어가 다시 교장으로 복귀하면서 엄브리지가 내세웠던 수많은 가학적인 교칙들이 모두 폐지되었기 때문이었죠. 엄브리지 아래에서 학생들을 괴롭히는데 최선을 다했던 필치였으나 호그와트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열심히 관리했던 필치는 계속해서 호그와트 관리직을 맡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마법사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필치는 호그와트에 들어오는 학생들의 소지품에 어둠의 마법과 관련된 물건이 있는지 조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때 필치는 덤블도어에게 쌍둥이 형제의 장난감도 금지 물품으로 취급해달라는 요청을 하기도 했죠. 호그와트 전투 당시에 필치는 관리인의 소임을 다했습니다. 나이가 어린 학생들과 싸울 의지가 없는 학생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역할을 맡았죠. 스퀴브였기 때문에 전투에 참여하지는 못했으나 호그와트 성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전투 중 부상당한 학생들을 안전한 장소로 옮기거나 치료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볼드모트가 몰락한 이후 호그와트는 많은 교직원이 바뀌었으나 필치는 여전히 호그와트의 관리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는 한결같이 학생들을 싫어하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도 학생들을 처벌하기 위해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